오늘은 조금 특별한 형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해요. 혹시 여러분, 평생 모르고 살았던 가족이 갑자기 나타난다면 어떤 기분이 드실 것 같나요? 반가울까요? 낯설까요? 아니면 복잡한 감정이 뒤섞일까요? 오늘의 주인공들은 바로 가수 임재범과 손지창. 두 사람 다 우리에게 익숙한 이름이죠. 임재범은 너를 위해, 고해 같은 명곡으로 지금까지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가수고, 손지창은 90년대 배우와 가수로 큰 인기를 얻었던 분이에요. 그런데 이 두 사람이 사실 형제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더 놀라운 건 두 사람이 성인이 될 때까지 서로의 존재조차 몰랐다는 거예요. 그러다 우연히 서로를 알게 되고 처음 만나는 날, 임재범이 보인 행동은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사람을 울렸다고 해요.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오늘은 그 진심 어린 순간을 함께 나눠보려 합니다. 임재범과 손지창, 두 사람의 공통점은 바로 아버지 임택근 씨였어요. 임택근 씨는 아나운서계의 전설로 불리는 분이었죠. KBS에서 오랫동안 활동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신뢰받는 목소리였던 분이에요. 하지만 그의 사생활은 복잡했어요. 임재범은 임택근 씨와 첫 번째 부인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이었고, 손지창은 두 번째 부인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이었죠. 그리고 이 두 형제는 서로의 존재를 전혀 모르고 자랐어요. 임재범은 임재범대로, 손지창은 손지창대로 각자의 삶을 살아가고 있었던 거예요. 생각해보세요. 같은 아버지를 둔 형제인데 서로 모르고 산다는 게 얼마나 기묘한 일인가요? 어쩌면 길에서 스쳐 지나갔을 수도 있고 같은 방송국에서 마주쳤을 수도 있는데 그저 모르는 사이로만 지나쳤을 거예요. 임재범은 자신의 재능으로 가수의 길을 걸어가고 있었고, 손지창은 배우와 가수로 활동하며 인기를 얻고 있었죠. 두 사람 모두 각자의 분야에서 성공을 거두고 있었지만 혈육이라는 사실은 아무도 몰랐어요. 그런데 어느 날 한 기자가 이 비밀을 알게 됩니다. 그 기자는 취재를 하던 중 우연히 임재범과 손지창이 형제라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 어떻게 알게 됐는지 정확한 경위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아마도 임택근 씨에 대한 취재 과정에서 알게 됐을 거예요. 기자는 고민했을 거예요. 이 사실을 두 사람에게 알려야 할까? 알려준다면 어떻게 받아들일까? 혹시 더 큰 상처가 되는 건 아닐까? 쉽지 않은 결정이었을 거예요. 하지만 기자는 결국 두 사람 모두에게 이 사실을 알렸어요. 그리고 만남을 주선했죠. 임재범과 손지창이 이 소식을 들었을 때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놀라웠을 거예요. 내게 형제가 있었다고? 그것도 같은 연예계에서 활동하는 사람이? 한편으로는 반가웠을 수도 있고 한편으로는 복잡했을 수도 있어요. 왜 아버지는 이 사실을 말하지 않았을까? 왜 우리는 이렇게 오랫동안 모르고 살아야 했을까? 여러 감정이 뒤섞였을 거예요. 그래도 두 사람은 만나기로 결심했어요. 기자가 주선한 자리에서 처음으로 형제로서 마주하기로 한 거죠. 드디어 약속한 날이 왔어요. 장소는 조용한 곳이었을 거예요. 아마도 사람들의 눈을 피할 수 있는 둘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곳이었겠죠. 손지창이 먼저 도착했을까요? 아니면 임재범이 먼저 왔을까요? 어쨌든 두 사람은 그곳에서 마주했어요. 평생을 몰랐던 형제, 같은 피를 나눴지만 한 번도 얼굴을 본 적 없던 사람. 그 순간 임재범은 어떤 행동을 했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예상했을 거예요. 악수를 하거나 어색하게 인사를 나누거나 아니면 서먹하게 대화를 시작하지 않을까 하고요. 하지만 임재범이 보인 행동은 모두의 예상을 뛰어넘었어요. 그는 손지창을 보자마자 그를 껴안았어요. 그리고 한동안 눈물만 흘렸다고 합니다. 말 한마디 없이 그저 동생을 안은 채 울었던 거예요. 그 눈물에는 얼마나 많은 의미가 담겨 있었을까요? 임재범은 왜 그렇게 울었을까요? 아마도 여러 감정이 뒤섞여 있었을 거예요. 첫 번째는 반가움이었을 거예요. 평생 외롭게 자라면서 형제가 있었으면 하고 바랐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이제야 그 형제를 만나게 된 거죠. 두 번째는 아쉬움이었을 거예요. 왜 이제야 만나게 된 걸까? 만약 더 일찍 알았더라면 함께 추억을 쌓을 수 있었을 텐데. 이런 생각들이 마음을 아프게 했을 거예요. 세 번째는 미안함이었을 수도 있어요. 복잡한 가족사 때문에 손지창이 겪었을 어려움들을 생각하면서 형으로서 곁에 있어주지 못한 미안함을 느꼈을지도 몰라요. 그리고 네 번째는 사랑이었을 거예요. 비록 이제야 만났지만 혈육이라는 건 부정할 수 없는 거잖아요. 같은 아버지의 피를 받은 동생. 그 사실만으로도 임재범에게는 소중한 사람이었던 거죠. 손지창도 형의 품에 안겨 울었을 거예요. 두 사람은 그렇게 한참을 울었다고 해요. 그 자리에 있던 기자와 주변 사람들도 함께 눈물을 흘렸다고 하죠. 말이 필요 없었어요. 그 포옹과 눈물이 모든 걸 말해주고 있었으니까요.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게 정말 진심이었을까? 혹시 카메라 앞에 연출은 아니었을까? 연예인들이니까 좀 과장된 거 아닐까? 하지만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의 증언을 들어보면 그건 절대 연출이 아니었다고 해요. 임재범의 눈물은 진짜였고 그의 포옹은 진심이었대요. 생각해보면 임재범이라는 사람을 우리는 알잖아요. 그는 감정이 풍부한 사람이에요. 노래를 부를 때도 진심을 담아 부르고 무대 위에서 울 때도 있죠. 그만큼 감정에 솔직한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이 평생 몰랐던 동생을 만났을 때 감정이 복받쳐 오르지 않을 수가 있을까요? 더군다나 두 사람 모두 같은 연예계에서 활동하며 각자의 어려움을 겪었을 거예요. 연예인이라는 직업의 외로움, 대중의 시선 속에서 살아야 하는 부담감, 그런 것들을 이해해줄 수 있는 형제가 있다는 건 큰 위로였을 거예요. 임재범의 행동은 진심 그 자체였어요. 계산이나 연출이 아닌 한 인간으로서의 순수한 감정이었던 거죠. 첫 만남 이후 두 사람의 관계는 어떻게 됐을까요? 자세한 내용은 많이 알려지지 않았어요.
두 사람 모두 사생활을 조용히 지키는 스타일이니까요. 하지만 가끔씩 들려오는 소식들을 들어보면 두 사람은 형제로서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고 해요. 만날 때마다 서로를 격려하고 응원하고 지지해주는 사이가 됐다고 하죠. 비록 어린 시절의 추억은 함께 만들지 못했지만 이제라도 형제로서의 인연을 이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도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들어요. 가족이란 무엇일까? 혈연이란 무엇일까? 그리고 진심이란 무엇일까? 임재범과 손지창의 이야기에서 우리는 몇 가지를 배울 수 있어요. 첫째, 가족이라는 건 단순히 함께 자란 시간만으로 결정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비록 평생을 따로 살았어도 만났을 때 서로를 받아들이는 마음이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해요. 둘째, 진심은 숨길 수 없다는 거예요. 임재범이 동생을 껴안고 운 그 순간 그의 진심은 모든 사람에게 전달됐어요. 말보다 더 강력한 건 행동이고 그 행동에 담긴 진심이죠. 셋째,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를 때라는 거예요. 두 사람이 만난 시기는 늦었지만 그래도 만나지 않은 것보다는 훨씬 나아요. 이제라도 형제로서 서로를 알게 됐고 앞으로 함께할 시간이 있으니까요. 그리고 넷째, 복잡한 가족사가 있어도 서로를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다는 거예요. 과거는 바꿀 수 없지만 현재와 미래는 우리가 만들어가는 거니까요. 여러분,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임재범과 손지창, 두 형제의 첫 만남, 그리고 그 순간 임재범이 보여준 진심 어린 포옹과 눈물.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혹시 여러분 주변에도 소원해진 가족이나 친척이 계신가요? 오랫동안 연락하지 못한 형제나 친구가 있나요? 오늘 이 이야기를 계기로 한번 연락해보는 건 어떨까요? 안녕, 잘 지내, 보고 싶었어, 고마워. 이런 간단한 한마디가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가 될 수 있어요. 임재범이 손지창을 껴안고 울었던 것처럼 우리도 소중한 사람들에게 진심을 표현할 수 있어요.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이 바로 가장 좋은 타이밍이에요. 가족이든 친구든 오랫동안 마음에 담아뒀던 사람이 있다면 오늘 한번 용기 내보세요. 그 한 통의 전화, 그 한 번의 만남이 여러분의 인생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어요. 임재범과 손지창이 그랬던 것처럼요. 두 사람의 앞날에 행복한 날들이 가득하기를 바라고 여러분의 소중한 인연들도 오래오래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여러분의 하루에도 따뜻한 포옹과 진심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